음, 어, <laughs> 와우. 야, 통과했네요. 통과했어. 아, 오늘 거의 또 지지치는가 했는데, 아, 그거 조금 수정했다고 통과했습니다. 아, 참. 아, 시간 그렇게 많이 안 걸리나 봐요. 아, 드디어 통과했어요. 이, 이 문구 하나 보기가 참, <laughs> 참 힘들었네요. 아, 네. 어쨌거나 좀 시원하게, 네, 후련하게 통과한 것 같아요. 비록 저의 코드 길이는 어, 이천사백, 아, 이천육백사십사 바이트 굉장히 좀 길지만 통과한 게 중요한 거죠. 팔십 밀리세컨, 팔십 밀리세컨. 그래요? 별로 소요되지 않았네요, 시간이. 네. 아, 아무튼 통과해서 참 후련한 것 같아요. 자, 코드를 <clears throat> 리뷰를 하고 어, 마치면 되겠네요. 성공. 드디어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참 막막했는데 풀리긴 풀리네요. 자, 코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. 음, 우선 어, 문제 설명은 뭐 다 드렸으니까 코드 설명만 드리자면, 우선 사대의 좌표 십만 개나 됐었잖아요. 십만 개나 되는 사대 X좌표를 다 저장을 했어요. 저장을 했고, 그리고 또 동물의 좌표도 역시 십만 개. 아, 네, 영쿨님, 시크푸딩님 감사합니다. 동물의 좌표도 역시 어, 십만 개가 들어오는데 그 구조체로 해가지고 엑스와이 좌표를 묶은 구조체를 써서 구조체 배열을 또 십만 개 선언해서 다 이제 받을 건데, 그때 어, 이거 역시 사대 좌표 십만 개 메모리 선언하고 그 다음에 그 동물 좌표도 메모리 할당하려고 하니까 메모리가 모자라가지고 배열로 선언하면, 구조체 배열 선언하면은 오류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동적 할당으로 아예 저희가 명시적으로 할당을 딱 시켜버렸어요. 이만큼 할당해달라라고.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메모리 할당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사대랑 동물의 좌표값을 메모리 전체를 다 올렸어요. 올리고 그거를 오름차순 정렬을 했어요. 그래야만 성능을 낼 수 있거든요. 비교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정렬을 해야지만 최소한의 비교로 찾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quicksort를 썼죠. 사대도 오름차순 정렬, X좌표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을 다 했고 동물 좌표도 X좌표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을 다 했어요. 그리고 실제 비교 구문인데요. 어, 비교할 때 어, 여기는 그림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사실 동물, 여기 있는 이 중앙에 있는 위치의 동물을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보고 싶으면 바로 인접해 있는 사대만 보면 되는데, 이 멀리 있는 사대들 최대 뭐, 네, 십만 개의 사대가 있는데 그 멀리 있는 녀석들을 다 볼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요. <coughs> 제일 처음에 이 여기 영 번째 인덱스부터 사대 쭉 훑으면서 올라오잖아요. 최초에 한 번은 훑으면서 올라오는 게 불가피해요. 왜냐면은 이 동물이랑 가까운 사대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한다는 것 자체가 조건문 반복문 써서 이렇게 훑으면서 올라올 수밖에 없거든요. 최초에 한 번은 훑으면서 올라오고 만약에 사거리 내에 들어서 잡잖아요. 잡게 되면은 이 잡은 사대의 위치를 그 저장해서 기억을 하도록 했어요. 기억해서 동물 위치 또한 정렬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동물은 반드시 어, 이 이전 위치에서 그 다음 동물이 나올 수가 없어요. 이 동물 위치 기준, 기준으로 같은 X좌표거나 혹은 더 증가한 X좌표의 동물이 나올 거거든요. 그래서 기존에 훑었던 이 왼편에 있는 사대들은 더 이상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정렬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사대의 위치를 이제 저장을 해두고 어, 여기서부터만 계속 훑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훑는데 그때 동물을 만약에 못 잡았어요. 못 잡았는데 어, 사대를 계속 훑어보면서 또 더 멀리까지 볼 필요가 없잖아요. 사정거리가 L이, L인데 뭐 사정거리를 떠나서 어, 이런 거죠. 만약에 동물 바로 우측에 있는 사대가 이 동물을 못 잡으면 사대, 다음 사대는 더 점점점 멀어지는데 걔네가 못 잡을 거는 너무나 당연하잖아요. 더 멀어지는 녀석이 잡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동물 바로 우측에 있는 사대가, X좌표 값이 바로 우측에 있는 사대가 못 잡는다면 바로 탐색 중지를 하고 다음 동물로 넘어가라. 이렇게 조건을 추가를 해줬어요. 그래서 지금 current position은 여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current position 사대 기준으로 탐색 시작해서 동물 우측까지 값이 넘어갔을 때 못 찾으면 바로 종료. 그래서 딱 이 인근만 탐색하도록 되는 거죠. 그리고 만약에 딱 잡는 케이스가 오잖아요. 그러면 current position이 여기로 갱신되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또 동물 바로 우측 X좌표까지만 딱 탐색을 하도록 하는 거죠. 네, 그런 식으로 쭉 탐색하면서 이제 전체 동물을 훑어보고 어, counting한 그 동물의, 그러니까 잡을 수 있는 동물의 수를 출력을 해줬어요. 네, 그런 로직을 이렇게 지금 반복문, 조건문 써서 표현을 했고요. 여기 안에 이제 저희가 함수를 하나 더 만들었는데 inRange라는 함수인데 여기다가 사대의 x좌표랑 동물의 xy 좌표, 사대의 사거리 값을 넣으면은 잡을 수 있다 없다를 일 또는 영으로 리턴을 해줘요. 잡을 수 있으면 일을 리턴해주니까 if문 들어가서 잡을 수 있는 동물 수 증가시켜주고 현재 current 사대 포지션 저장을 해주고요. 반복문 브레이크 해주고. 네, 여기 구문이 그거죠. 여기가 어, 동물보다 x좌표 값이 큰 사대가 만약에 못 잡으면은 그 이후는 볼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도 네, 브레이크를 바로 해주면 되죠. 그리고 구현한 함수는 뭐 여기 inRange 함수 여기 내에서 동물이랑 어, 사대 사이에 직각 사정거리, 네, 직각 사정거리를 아 직각 거리를 구해서 사정거리 이내이냐 밖이냐에 따라 일 또는 영을 리턴해주는 함수고요. 그리고 저희가 quicksort 라이브러리를 썼기 때문에 quicksort에서 compare 함수는 저희가 직접 구현해줘야 되잖아요. 사대를 정렬할 때 쓰는 compare 함수 이렇게 구현해줬고요. 그리고 동물을 정렬할 때 쓰는 compare 함수도 이렇게 저희가 구현을 해줬어요.
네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, 굉장히 좀 힘들었지만 메모리 문제, 성능 문제, 뭐 그 두 가지 문제가 다 있었어요. 그랬는데 결국은 네, 통과를 했고요. 네, 여기까지 해서 사냥꾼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